미국의 한 대학교 연구팀이 실제 우리가 하는 기도가 효과가 있는가를 실험해 본 적이 있다고 합니다. 10여 년 전에 나온 실험인데, 그 내용 중 일부를 보면은 아프리카에 있는 모잠비크에서 시각장애와 청각장애를 가진 환자들을 가까이서 이제 중보기도 하면서 그들의 상태를 관찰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 청각장애인 14명과 시각장애인 11명이 참여를 했고, 그리고 한 명 이상이 그 환자를 위해서 <clears throat> 바로 앞에서 기도하고 또 신체적으로도 이제 접촉하면서 그런 실험을 진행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 이제 실험 결과를 보니까 참가자 11명, 참가자 중에 11명의 그 청력이 많이 이게 향상이 되었고, 또 시각장애도 일부 완화가 돼서 조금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었다고 하는 그 기록을 한번 보았습니다. 그리고 잘 알려진 내용 중에 일반 신문에도 나왔는데, 미국의 그 유명한 그 병원의 암 전문의이신 그 김의신 박사에 대한 내용이 한번 신문에 실린 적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세계적인 암 전문의 박사인데 그분 얘기입니다. 그분이 환자 본인들 모르게 한 200에서 500명 정도 되는 그 교회의 중보기도 팀들이 그 병원에 있는 암 환자들을 위해서 6개월에서 길게는 한 1년 정도 기도를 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이제 보니까 중보기도를 받은 그 암 환자 그룹과 또 기도를 전혀 받지 않았던 그 그룹들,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니까 그래도 기도를 받았던 그 암 환자 그룹들이 훨씬 더 치료 효과가 좋았더라 하는 것이 신문의 기사로 난 적이 있습니다. 물론 100%는 아니지만은 그 기도에 상당히 실제 효과가 있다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아마 그 기사 내용이 실린 것 같습니다. 방사치료, 암 항암치료 모두 거치고 약이란 약을 다 썼는데 암세포가 뇌까지 퍼진 그 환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한 5년 정도 투병하신 분인데, 이분이 이제 마지막 삶을 이제 정리를 하려고 호스피스 병동으로 이렇게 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 이상 세포가 자라지 않아 집으로 돌아가는 그런 환자가 있었다. 이게 실제입니다. 그리고 현대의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한국인 환자만 20명이 넘게 그런 경험이 있었다고 하는 그 기록도 있습니다.
물론 다 설명할 수 없는 내용이긴 하지만은 우리 신앙인의 입장에서 볼 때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아, 그런 기도의 역사가 있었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참 저도 오랜 세월 기도를 해오고 있지만은 실제로 효과가 있습니다. 기도는 당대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한 사람이 세상을 떠난다고 해서 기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는 계속 남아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고넬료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다가 그 다음에 응답되었다고 말씀 나옵니다. 하나님께 고넬료가 오랜 세월 꾸준히 기도를 한 것이 하나님께 상달돼서 기억이 되고 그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제 응답이 되었다. 바로 그 얘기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나도 그가 기도한 기도는 하나님께 상달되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기도를 단지 자기 최면이나 정신 수양 정도로 생각하는 경향이 실제로 있습니다. 그냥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면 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뭐 속도 시원하고 마음도 후련해지고 뭐 그런 효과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교인들이 실제로 있어요. 그래서 또 어떤 분은 뭐 기도를 그냥 시간 낭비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꽤 많습니다. 이런 위약 효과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위약, 가짜약 효과라는 건데, 그러니까 실제 약이 아닌데도 환자가 희망과 믿음, 기대를 가지고 그 약을 먹으면 치료 효과가 있다 하는 그 위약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또 실제로 그런 게 처방을 해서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기도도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종의 그 심리적인 현상으로만 생각해요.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이 뭐 자기 최면, 어떤 뭐 심리적 현상, 혹은 자기 수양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종교의 형식적인 그런 것이 아닙니다. 천지창조를 약속해서 명성을 얻었던 하이든은 그의 어떤 열정과 예술성이 기도에서 왔다고 고백했습니다. 어느 날 하이든이 한 평론가로부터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초인적인 열정으로 창작을 하고 금방 회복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이제 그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집에 골방이 있는데 저는 작곡하다가 지칠 때 혹은 영감이 떠오르지 않을 때마다 그 골방에 들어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샘솟는 열정과 영감을 주셨습니다. 그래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정말 모르는 게 없고 무한한 능력의 주님이신데 정말 사람에게 정말 뛰어난 영감을 한순간 주신다면 여러분 얼마나 참 놀라운 것들이 그 사람을 통해서 나오겠습니까? 미국의 백화점 왕이라고 불렸던 워너메이커, 이분의 책이 많이 번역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분도 사업을 하다 보니까 부도를 만나겠죠. 근데 이분도 그 부도에서 일어나게 해준 것이 기도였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외에도 기도에 대한 어떤 사례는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내 마음의 평강을 얻기 위한 그런 수단이 아니라 실제로 효과가 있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기도 하고 능력의 통로라고 하는 것을 꼭 마음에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눈물로 기도하면 기도는 그 눈물을 멈추게 해줍니다. 고통을 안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고통을 기쁨으로 바꾸어줍니다. 그래서 시편의 말씀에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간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라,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면 질병이 치유되기도 하고 또 마음이 회복되기도 하고 또 사람이 변화되는 일도 있습니다. 사람이 기도하지 않고 일하면 자기 능력만큼은 일하지만은 기도하고 일하면은 내 능력 위에 하나님이 함께 일해 주신다 하는 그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자, 그럼 우리는 언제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는 병들었을 때 여러분 꼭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14절 말씀 나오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병들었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감기 같은 그런 아주 가벼운 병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아주 중병을 포함한 병입니다. 실제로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여기 나오는 이 병이라고 병들었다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고, 또 요한복음 5장에 나오는 38년 된 베데스다 연못가의 병자에게 사용될 때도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병들었을 때 물론 병원에도 가고 약도 먹어야 하겠지만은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게 플러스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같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때로 약을 먹지 않고 기도로 낫는 경우도 있고 또 기도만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사실은 내가 병이 들었을 때 그때는 하나님께 같이 기도도 할 때다. 기도도 하고 우리가 병원에 가고 이 두 개를 같이 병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고난당할 때 기도해야 됩니다. 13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고난당하면 기도하라. 이 고난이라고 하는 단어는 괴로울 고에 어려울 난이라고 하는 한자를 씁니다. 그래서 고난은 괴로움과 어려움을 아울러 이르는 말입니다. 재정적 위기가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위기도 있고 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 다 우리 겪지 않습니까? 그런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바로 그때는 아, 기도할 때구나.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려움 당하면 마음이 병이 생기죠. 기쁨도 없어지고 감사도 없어집니다. 우울해지기도 하고 삶의 희망도 의욕도 사라지고 어떤 때는 좌절감에 시달려서 사람들 만나기도 싫어지고. 자, 그럴 때 여러분 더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 기도해야 되느냐? 그거를 잘 모를 때는 나한테 어려움이 딱 찾아오면은 그거는 기도하라고 하는 사인으로 딱 아시면 돼요. 물론 우리가 어려운 일이 없어도 그냥 평소에 늘 기도하고 살아야겠죠. 근데 사람이란 존재가 그렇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내가 어떤 마음이 좀 어렵고 힘든 일이 생겼고 그 다음에 앞으로 내가 뭔가 일이 좀 복잡하고 그런 일들이 있다. 그러면은 아, 이때는 기도할 때다. 그렇게 사인을 받아들이고 여러분이 꼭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때 기도할 사인이 왔는데 기도 안 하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더 꼬여요. 여러분 야구 같은 거 보시면 알지 않습니까? 이제 곧 야구가 시작될 텐데 저 타자나 투수 이렇게 자리에 있으면은 저 멀리서 뭐 코치가 계속 사인을 보내잖아요. 뭐 온갖 몸짓을 해가면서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사인을 보냅니다. 그러면 타석에서는 선수들이 그 사인을 보면서 그 사인에 맞게 자기가 행동을 합니다. 그런데 감독은 열심히 치라고 사인을 보내는데 타석에 서 있는 사람은 그걸 못 알아듣고 안 치고 가만히 있으면 서로 이게 엇갈리는 거잖아요. 그 일이 더 꼬이잖아요. 감독은 나름대로 계획을 가지고 이번에 이 선수는 이렇게 하고 계속 그런 계획이 있는데 막상 신호를 받는 그 선수가 거기에 제대로 대응을 못하면 감독의 구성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한순간에 꼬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생기고 마음이 고단하고 여러 가지 복잡하고 뭔가 걱정이 생길 때는 아, 이때는 기도하라고 하나님이 그냥 말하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제일 빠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영적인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도 없고 하나님이 뭐 말씀하셔도 우리 육신을 지닌 인간이기 때문에 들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는 방식으로 우리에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그게 고난이라는 거예요. 어려움이라고 하는 그것을 내가 겪을 때 그때는 이건 기도하라는 거다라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여러분 삶이 더 꼬이지 않고 잘 풀리기를 바라신다면은 어려운 일이 왔을 때 여러분 꼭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삶이 더 제대로 풀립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첫 번째는 믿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 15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하면서도 내 이 병이 나을까? 그런 의심을 하죠. 고질병이 30년 되었는데 나을 수 있을까? 당연히 그런 생각 들죠. 여러분, 38년 된 병자도 예수님이 낫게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놓고 때로는 그 질병이 되었든 뭐가 되었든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한다면 확실한 믿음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 없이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야고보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6절 7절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그러니까 아주 단호합니다. 우리가 좀 의심해도 아이 하나님이 뭐 잘 봐주시겠지. 우리 사람이니까 이제 그런 인정의 마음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야고보는 그런 게 없어요. 아주 그냥 단호합니다. 의심하냐? 그러면 하나님께 뭐 얻는 거 생각도 하지 말라. 꿈도 꾸지 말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 좀 믿고 그렇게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처음 기도 시작할 때는 잘 안 믿어지죠. 믿어야 한다 하면서도. 그래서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은 한 100이 안 믿었다고 한다면 또 내일 계속 하면은 그게 90으로 내려올 수도 있고 점점점 내려오면서 어느 순간 내 마음이 평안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는 그런 날이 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 이 문제를 꼭 해결해 주실 거다. 그렇게 믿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일단은 기도를 시작했다고 하는 것은 일단은 여러분 적어도 믿음이 있다는 소리예요. 그렇잖아요. 믿음이 있으니까 그래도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이 그런 믿음을 사실은 보십니다. 우리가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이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다고 하는 예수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도를 시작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겨자씨 믿음이에요. 그 겨자씨 믿음을 여러분 잘 쥐고 있으세요. 그래서 끊임없이 계속 기도해 나가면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겨자 그 씨앗에서 큰 열매가 맺히는 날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할 때 간절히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간절히 기도하는 예로 오늘 본문에서는 엘리야의 기도를 예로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간절한 기도는 것은 뭡니까? 그냥 그냥 애쓰고 이를 악문다고 간절한 기도일까요? 물론 겉보기엔 그럴 수 있죠. 여기서 말하는 간절한 기도는 뭐냐? 해결될 때까지 그냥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기도, 간절한 기도예요.
사르밧 과부 아들을 살렸던 그 기도를 생각해 보세요. 굶주린 엘리야에게 음식을 대접했던 사르밧 과부 집에 기름과 가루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병들어 죽었습니다. 이때 그 여인이 엘리야를 원망하죠. 근데 엘리야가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열왕기상 17장 21절을 보면은 그 아이를 위해서 세 번 기도했다. 그렇게 나와요. 이 세 번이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서는 3은 의미가 이제 3은 완전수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성 성자 하나님, 이 완전수입니다. 이게 세 번이라고 하는 것은 엘리야가 할 만큼 했다 소리입니다. 기도를. 그리고 3년 동안 비가 오지 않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갈멜산 꼭대기 올라가서 땅에 엎드려 7번을 기도했지 않습니까? 7번. 1도 뭡니까? 7은 뭡니까? 7도 <clears throat> 완전수죠. 3은 하늘의 수고 7은 완전수. 그 4는 땅의 수입니다. 동서남북. 그 3 더하기 4 완전수가 되는데 이건 역시 엘리야가 할 만큼 기도했다. 바로 그 얘기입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를 하니까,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응답을 해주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하나님은 yes라고 하는 응답을 주시죠. 15절에 병든 자가 구원받죠. 또 15절에 죄를 사해 주시죠. 또 16절 보니까 많은 역사가 일어난다 그렇죠. 또 17, 18절 보니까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죠. 그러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 내가 구했던 대로 주신다. 그런 예들 많이 나옵니다. 한나의 기도 기억하셔야죠. 히스기야도 그가 죽을 병 걸렸을 때 하나님이 살려주셨고, 또 에스더도 그 나라 민족이 죽음의 위기에 있을 때 그가 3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 민족을 건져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가 기도한 것에 내가 들어주겠다, 이런 식으로 응답하는 사례도 많이 있습니다. 또 때로는 하나님께 좀 더 기다려야 된다고 말씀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나사로, 요한복음 11장에 나로 나사로 아시죠? 그가 큰 병이 걸려서 동생들이 예수님 모시러 가니까 예수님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가서 고쳐주지 않고 그가 죽은 다음에 가셨어요. 우리의 전후사정은 다 이해 못한다 할지라도 그렇게 하나님 응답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아주 빠르게 응답하지 않고 좀 더 시간이 걸려서 오는 응답도 꽤 있더라. 엘리야의 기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7번 기도한 다음에 그 비가 왔으니까 바로 오질 않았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고 하는 약속이나 바벨론 포로에서 들어온다고 하는 약속 70년 걸렸지 않습니까?
바빌론 포로 70년 걸렸다 끝나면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는 사실은 포로에서 해방되는 기도가 70년 했다는 소리입니다. 70년 뒤에 응답된 기도도 있다는 거죠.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아들을 낳을 때 25년 걸린 거죠. 그러니까 빨리 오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시간이 길게 걸려서 늦게 오는 경우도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사례는 우리가 아주 싫어하는 사례이긴 하지만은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기도에 안 된다고 응답하기도 합니다. 실제 예를 보면은 바울이 자기의 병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하면서 고쳐주지 않은 적이 있었고, 또 사무엘하 12장을 보면은 다윗이 그 병들어 죽어난 어린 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금식하며 기도했는데 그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어떤 계획과 뜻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은 내가 원했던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고 반대의 경우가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었든지 간에 기도에는 능력이 있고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더 좋은 방향으로 결과를 주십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래서 그러면 정말 하나님이 그러면 내가 정말 좋은 걸 주지 않은 것인가? 그거는 세월이 지나보면 다 이런 판가름이 날 것입니다. 당장에는 실망이 되고 당장에는 마음이 화도 나고 좋지 않겠지만은 세월이 지나면 그때 내가 원했던 기도가 응답되지 않은 것이 참 다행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날이 옵니다. 그 탤런트 김혜자 권사님의 간증을 제가 여러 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분이 교회를 열심히 잘 다니는 분이신데 그 담배를 이렇게 못 끊는 분이셨다 그래요. 굉장히 아주 담배를 많이 피신 분인데 이분이 얼마나 담배를 많이 좋아했는가 하면 심지어는 성경 읽으면서도 담배를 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담배를 많이 핀 분인지 좋아하는 분인지 아시겠죠. 성경 읽으면서 담배를 필 정도니까. 그러니까 본인도 끊으려고 했지만 그게 잘 안 됐다고 합니다. 딸이 유학을 갔는데 그 엄마의 그 담배 문제 때문에 기도를 많이 했다 그래요. 근데 어느 날 이 김혜자 권사께서 이제 갑자기 느닷없이 담배가 피기 싫어지더랍니다. 그래서 딸에게 전화해가지고 어우 이제 나 담배가 피기 싫어졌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자 딸이 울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엄마가 이번에 담배 꼭 끊을 수 있도록 자기가 석 달 동안 새벽기도 작정기도 했다. 이제 그 얘기를 하더랍니다. 물론 그 이전부터 기도가 있었겠죠. 그러니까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어떤 문제를 꼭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꼭 응답을 하시더라 하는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 도움받고 싶은 것이 있습니까? 지금 내게 어떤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또 해결 받아야 될 그런 것이 있습니까? 그러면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꼭 기도를 하세요. 나중에 기도 안 하고 왜 일이 안 됐냐 그런 후회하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여러분 기도를 차곡차곡 한번 해보십시오. 벌써 4월인데 그 작년 우리 겨울 얼마나 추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봄이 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도가 지금은 그렇게 해도 별로 소용도 없는 것 같고 어떤 효과가 없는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꾸준히 기도하다 보면 언젠가 봄이 오듯이 우리 기도에도 열매를 맺는 그 시간의 때가 옵니다. 이 사실 명심하시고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 믿으니까 아니 우리 소위 일반 말로 본전을 뽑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어떤 물건 샀을 때 본전을 뽑자는 심리는 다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일날 이 11시에 그냥 집에서 쉬면 좋은데 쉬지도 않고 교회 나오죠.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죠. 예배 드리죠. 그러면 그냥 본전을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기도를 해보세요. 여러분 이제 놓고 기도를 하셔서 정말 응답 되는가 안 되는가 좀 꾸준하게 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 보십시오. 한 몇 주, 몇 달 기도 끝내지 마시고 때로는 몇 년씩이라도 좀 인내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좋은 결과 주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할 때 반드시 좋은 결과 있으리라 믿습니다. 지금 당장은 기도해도 어떤 결과가 없어서 때로 낙심되기도 하겠지만은 인내하면서 하나님 믿으면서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